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자, 이것은 피엘라벤 자켓입니다. 다른 건 아니고 소매 길이가 길어서 6cm 가량 올리는 겁니다. 자, 여기 고객님 사장님도 이 부분에 바지하고 자켓을 두 개를 보냈는데, 지금 자켓은 소매 기장 6cm를 줄이기라고 이렇게 메모를 해서 보내셨고, 바지는 허리 늘리고 통 줄이고 길이 줄이고 이런 과정입니다. 연속해서 계속 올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 밑부분도 지금 처리가 이 똑딱이 스냅으로 되어 있고 밑부분이 연결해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6cm 가량을 이렇게 줄이면은 한 대략 안쪽으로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쪽으로는 대략 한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간 만큼 편차가 생기는데 그 부분을 정리를 하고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보통 자켓도 소매 길이를 올리는 그 룬닥스 바지처럼 이 부분도 어깨 핏으로도 올릴 수 있으면 올리는데, 이건 지금 6cm 가량 같으면 이 6cm 가량을 이 부분을 끌어 올리면 이 핏이 맞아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밑부분을 처리합니다. 이 부분이 만약에 2cm나 2.5cm 가량 같으면 윗부분으로 처리해도 가능은 합니다. 왜냐, 이 부분을 절개해서 다시 끌어올리는 거 어려운 자기 집 작업이지만은 가능은 한데 6cm 가량은 이 편차가 너무 많이 나서 이 암홀 진동이 맞아 떨어지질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밑부분으로 이렇게 커팅을 해서 올리는 그런 방법을 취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실로. 자, 이제 고객님들도 내가 영상을 계속해서 올리다 보니 이 전화를 해서 상담하시지 않고 이렇게 자켓은 자켓대로 바지는 바지대로 메모를 해서 이렇게 보내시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자, 이제 6cm, 여기서 6cm, 끝부분에서 6cm입니다. 이렇게 하고 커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반대편도 이렇게 6cm.
당연히 이 크기가, 사이즈가 위로 올라갈수록 이 커집니다. 많이 넓어집니다. 그 부분을 잘 정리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 라인에 맞춰서 그 부분을 좀 처리를 해야 되니까, 자, 일단은 이렇게 중심 포인트를 표시를 하고 이 부분도 중심 포인트를 표시해서, 자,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이는, 커팅 했는 다음에 이렇게 붙이는 중간 과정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서 붙이는 중간 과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윗부분, 밑부분에는 지금 이렇게 붙이고 나면 사이즈가 맞질 않습니다. 그 부분을 반드시 이렇게 수정을 해야 됩니다. 겉으로 보실 때, 자, 이렇게 보실 때 이 사이즈가 밑부분, 윗부분에 맞질 않습니다. 자, 그 부분을 잘 맞춰서 해야 될 겁니다. 자, 밑부분 이 카푸스 이 스냅이 되는 이 부분을 여기를 맞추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 라인을 여기 정도까지 또 분리를 해야 됩니다. 이 바이어스 처리되는 걸 다시 분리해서 사이즈를 맞추고 다시 붙이는 그런 과정을 또 공정을 거쳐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분리를 할 겁니다. 자, 겉으로 봤을 때 지금 이 부분하고 커팅을 했기 때문에 6cm를 잘라냈기 때문에 이 부분 이 넓이 넓이가 맞추기가 이 핏으로 봤을 때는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요게 지금은 맞춰놨는데 그 사이즈를 위에 거 카푸스하고 여기하고 맞추는 그런 과정이 좀 어려운 과정입니다. 자, 사이즈를 맞추었으면은 바이어스를 다시 이렇게 마무리를 다시 합니다. 자, 시접에 있는 바이어스를 다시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자, 마지막 단계에서 이 마무리 부분에 시접을 디테일하게 처리하는 그런 과정만 남았습니다. 지금 그렇게 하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안쪽을 처리하는 과정입니다. 여기 소매는, 자켓 소매는 이 끝부분이 안쪽이 이렇습니다. 디테일하게 이렇게 깔끔한 마무리 처리되고 이 부분에 이렇게 스티치 처리가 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 안쪽 시접은 이렇게 깔끔하게 디테일하게 돼야 되는 겁니다. 자, 스티치 작업을 겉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이 부분부터 이렇게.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테치까지 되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안쪽을 보겠습니다. 안쪽은 이렇게 디테일하게 깔끔하게 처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핏이, 자, 이런 핏으로 소매 길이 줄이는 6cm 줄이는 과정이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설명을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방금 설명한 대로 소매 6cm 줄이는 과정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설명드린 대로 만일에 6cm가 아니고 2cm나 3cm가량 줄였을 경우에는 어깨 쪽으로도 길이를 줄이는 과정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6cm를 줄이면 이 편차가, 이 진동 편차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어깨를 줄일 수가 없는 상태에서 때문에 이 밑부분으로 어쩔 수 없이 커팅해서 마무리를 했는 과정입니다. 안 그러면은 어깨 쪽으로 분리를 하고 어깨 쪽으로 올려서 줄이는 그런 과정을 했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줄이는 양이 너무 많아서 편차가 너무 심해서 하지 못했다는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때그때 자켓이나 다른 바지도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어떤 라인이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그 상황이 변할 수도 있고, 어깨 쪽으로, 자켓 경우 어깨 쪽으로 하든지 밑에 쪽으로 하든지 그 상황에 따라 바뀌어서 할 수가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일단은 고객님들 보실 때에도 이 정도 같으면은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 생각하고, 자, PL 자켓 소매 길이 6cm 줄이는 과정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